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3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오늘 말씀은 오바댜의 복음운동이라는 말씀인데, 오바댜의 믿음을 우리 렘넌트들이 알고 차세대 선교사로 준비되는 기도 제목을 붙잡기를 기도합니다. 오바댜는 차세대 선교사로 준비된 렘넌트 출신이었으면서 중직자가 되었어요. 근데 이 오바댜는 오늘 말씀처럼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지극히 경외했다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 공경하면서도 두려워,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어요. 또 이 오바댜가 나중에 엘리야를 만났을 때도 12절에 보니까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말을 자기가 고백을 했어요. 우리 렘넌트들처럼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냥 믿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 이해하기 힘들 것 같은데 여호와를 무서워했던 사람, 두려웠던 사람이에요. 왜? 여호와는 사랑이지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여호와는 또 그에 합당한 벌을 주시거든요. 마귀 자녀에게 주는 벌. 그쵸? 우리 렘넌트들은 영적인 사실을 알고 이렇게 하나님을 어렸을 때부터 오바댜와 같이 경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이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를 경외한 오바댜가 어른이 돼서 중직자가 되어서 왕궁 맡은 일, 왕궁 있죠. 그 시대에는 왕궁이 있었는데 그 왕궁에서 왕궁 일을 도맡아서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왕 다음으로 아주 높은 사람이었죠. 이렇게 아합 왕이 제일 믿고 신뢰했던 사람이 오바댜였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이 축복을 받아야 되겠죠. 오바댜는 국가를 살리는 복음운동, 국가의 재앙을 막는 복음운동을 생명 걸고 했던 사람이에요.
지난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이때는 영적 전쟁이 일어났던 시기예요. 어떤 영적 전쟁이었죠? 지난 시간에 엘리야의 복음운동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봤죠. 아합 왕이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백성들에게도 우상을 섬기라고 할 때였어요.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 850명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을 왕궁에 불러서 이 이세벨이 같이 자기 상에서 밥 먹이면서 이렇게 왕궁에 있도록 했어요. 그런데 아까 얘기했죠. 여호와는 두려워해야 되는 목적이 이렇게 우상 숭배하면은 반드시 하나님은 재앙을 내린대요. 이 시대에 어떤 재앙을 내렸냐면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비가 내리지 않으면 곡식이 자랄 수 있을까요? 없어요. 곡식이 자라지 않으면 먹을 것도 없어요. 또 물이 없으면 우리 물 못 마시면 너무 힘들죠. 이렇게 물이 없는 시대가 되는 거예요. 비가 없게. 비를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재앙이 임했는데 이때 지난 시간에 보니까 엘리야가 뭐를 했어요? 영적 싸움을 했어요. 근데 그 영적 싸움을 할 때 이 오바댜에게 뭐라고 했냐면 네가 가서 아합 왕한테 내가 여기 있다고 전해라. 이 시대는요, 이 거짓 선지자들을 이렇게 대우하면서 진짜 복음 전하는 선지자들을 다 잡아 죽일 때였어요. 엘리야도 이 아합 왕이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찾던 시대예요. 찾던 시기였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오바댜에게 내가 여기 있다고 아합 왕에게 전해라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아합 만약에 이렇게 일이 잘못되면 오바댜가 왕한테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오바댜는 그래서 싫어요 그랬을까요? 아니요. 왕한테 가서 이야기를 전했어요. 그렇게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영적 싸움을 할 때 아합 왕과의 중간 역할을 했던 때예요. 엘리야가 어떤 영적 싸움을 했죠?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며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를 하였더니 어떻게 되었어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다 태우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고 거짓 선지자 역시 이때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이렇게 영적 싸움을 할 때 오바댜가 쓰임을 받았던 거예요. 그리고 오바댜는 미래를 준비한 사람이에요. 이게 아주 중요한데 그 당시에 선지자들을 어떻게 한다고 했죠? 아합왕과 이세벨이 다 죽이는 시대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읽었죠. 오바댜는 100명의 선지자들을 50명씩 각각 굴에 나누어서 이렇게 떡과 물을 주면서 섬겼어요. 키웠어요. 미래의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키웠다는 거예요. 왜? 왜? 중요한 건 오바댜가 영적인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 엄청난 재앙이 올 것을 알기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이 선지자들을 키운 거예요. 근데 이 선지자들을 키운다는 사실을 아합왕이 알면 어떻게 될까? 이 선지자들도 다 죽음을 당하고 이 선지자를 키운 오바댜 역시 죽을 수도 있겠죠. 이 위험한 일을 어떻게 했어요? 영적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래를 준비했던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이 오바댜가 지금 시대는 영적인 지도자가 필요해, 이런 마음으로 선지자를 키웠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이렇게 미래를 생각하는 렘넌트가 되어야 되겠어요. 아멘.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오바댜와 같이 어릴 때부터 오직 누구만 섬겨요? 성삼위 하나님만 섬기면서 뭐가 각인되어야 될까요? 복음. 복음이 각인되어야 돼요. 영적 서밋으로 자라나 국가의 재앙을 막는 렘넌트로 또 각 분야에 들어가서 우리 렘넌트들이 선교사로 들어가서 그 분야를 살릴 수 있는 이런 영적인 지도자로 쓰임을 받아야 돼요. 아멘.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뭐를 해야 돼요?
미래도 준비해야 되죠. 미래에. 그쵸? 오바댜가 가장 잘했던 거, 미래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마음껏 쓰임받을 이런 선교사들을 키웠던 거예요. 선지자들을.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고 오바댜와 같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할, 복음을 지속할, 복음운동 지속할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에 쓰임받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국가의 재앙을 막고 세계의 재앙을 막는 우리 렘넌트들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어요. 아멘? 우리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바댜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렘넌트로 차세대 선교사로 준비되어 국가의 재앙을 막는 복음운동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시며 복음운동 지속할 미래를 준비하는 유치부 렘넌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